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의 레벨은 다르다. Another Level LASL 시즌 십사 사 강전 경기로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케이씨엠 그리고 임성춘 해설 그리고 사랑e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제가 그 오늘 사 강전을 준비하면서 팔 강전을 봤는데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예전에 이제 스타 여캠 그러면 어느 정도 약간 엔터테인먼트 좀 느낌이 들었는데 진짜 이제는 선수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만큼 경기 수준이, 그러니까 이름만 가려놓고 보면은 이건 남자 선수들이 예전에 프로게이머들이 수행했던 빌드를 수행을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사실 이제 예전에는 뭔가 이제 뭐 각 팀의 코치진들이나 이제 교수님들이 좀 빌드를 짜주더라도 선수들이 그에 그에 비해 조금 수행 능력이 좀 부족한 네, 모습을 보여줬다면 지금은 빌드에 대한 수행 능력도 굉장히 좋아졌고 어, 그러면서 진짜 좋은 결과로까지 좀 연결을 시키는 그런 분위기가 됐습니다.
음. 예. 예. 어버버. <laughs> 예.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임성춘 해설 같은 경우는 이제는 프로 전 그 선수로서 후배 선수라고 불러도 될 만한 거 아닌가 이거?
아, 많이 컸죠. 예, 선수들이.
많이 컸죠, 진짜 상상도 못했던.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한 이천십팔, 십구 년 전에는 막 돈이 막 썩어났잖아요.
예.
막 미네랄 가스가 막 만 단위로. 근데 아, 저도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아, 요즘 경기를 보잖아요.
제가 아, 암이 재발할 뻔. <laughs> 웃어?
이게 퀄리티가 확실히 늘어났고 이 확실히 그 교수들의 그런 힘이 큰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예. 이제는 좀 속이 시원하고 뭔가 그 핫식스를 좀 드링크 한 것 같은 느낌.
그렇죠.
예.
아무래도 또 이제 선수들이 또 이렇게 후원사에 또 흐름에 맞춰가는 경기력들을 시원시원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사 강전을 펼치게 되면 이제 결승으로 가게 되는데 결승 현장에 여러분 오셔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많은 좌석을 마련을 했습니다. 무려 삼백칠십오 좌석. 예. 요 정도면은 그렇죠.
볼만 하겠는데요.
이 지금 그 오늘 네 명 가운데 조합이 뭐 아나 대 정소윤이냐, 뭐 상어녀 대 서, 어, 상어녀 서지수.
네.
어, 어, <laughs> 웅장해 웅장해지는데.
<laughs> 아우. 네. 음. 네.
자, 티켓이 팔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에 오픈이 되는데 삼백칠십오 석 같은 경우도 제가 보기에는 경험상 아마 금방 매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빨리 하셔야 돼요. 예, 빨리 빨리 이게 티켓 구입하셔야지.
빨리 하셔야 돼요.
제가 지난번에 그 상암에 갔었을 때 와, 그 여성 선수들에게 사인을 받으려고 막 수십 명이 막 이렇게 막 줄 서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만큼 이 경쟁이 좀 심할지도 모릅니다.
그렇죠. 그리고 예전에 그 대학 대전 때 무대 위에 서본 적은 있습니다만 또 다시 한번 그 상암동 콜로세움 무대 위에 선다라는 것도 느낌이 달라요.
그렇죠. 이게 또 아무래도 팀전일 때와 유일하게 딱 진짜 내 운명을 내 어깨에 지고 개인전으로 나오는 것과는 또 무게감이 좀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호, 혼자 혼자 이렇게. 아. 응. 에, 뭐, 혹시 뭐 따로 의상 같은 거 준비하셨어요?
아니요.
그, 야,
요즘은 선수들은 약 네?
우리 드레스 한번 입고 쫙 한번.
<laughs>
<laughs> 아니면
그 <laughs>
예, 저도 예, 네,
옛날 그 나이론 곤도 있잖아요. 그 땀 안, 땀 안, 그 바, 바람 안 통하는 거
근데
예.
하셔야지.
근데 아니 선수분들은 요즘은 트렌드상 무조건 대학 유니폼을 입는 게 어, 가장 호응이 좋습니다.
예. 대학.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저도 돈 써봤는데 <laughs> 놓고 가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자, 아무튼간 준비된 자막을 통해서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오늘은 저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사 강전이 펼쳐집니다. 팔월 이십일 토요일 낮 세 시고요.
네.
이게 왜 있느냐? 제일 오른쪽에 있는 저길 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죠.
예.
예, 머나먼 곳이지만 예, 진짜 갈 수만 있다면 아, 또 하나의 그 커리어를 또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예선전부터 정말 많은 선수들이 이제 그 뛰어들었는데 여기 있는 네 명은 일단은 공짜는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오십만 원이라도 확보한 거잖아요.
아, 그렇죠. 드디어 이제 상금권에 들어온 선수들이 오늘 리그를 치르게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십만 원과 오백만 원은 묵구 더블이 아니라 묵구 열, 열 배로
열 배!
열 배.
나와. 열 배, 열 배.
네.
<laughs>
사실 우리가 그 뭐 중계 오랫동안 해봤지만 사 등과 그 일 등 상금이 열 배 차이는 사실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뭐 일단 뭐 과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사 등 상금이 없었던 경우도
아니, 어, 안 줬지, 안
아예 없었죠.
있잖아요.
줬어.
네.
예, 그래서 삼 등과 사 등 싸움이 진짜 무시무시한 적도 있었는데
맞아.
네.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준우승 가주면서 아, 그 준우승을 확보할 수 있는 결승까지 가주는 그 이백오십만 원 그 확보를 위해 오늘 무조건 이겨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맵이 현재 ladder에 일곱 개 맵이 쓰이는데 지금까지 팔 강과는 조금 다르잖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팔 강 같은 경우는 십육 강에서 주 일 위로 올라온 선수들과 이 위로 올라온 선수들이 뭔가 맵의 이제 우선 선택권 부분을 약간 일, 이 위에 차등을 뒀다면 이번 같은 경우는 그냥 순수하게 추첨으로.
예. 그렇지. 추천.
근데 사실 거기서부터 선수들의 운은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임성춘에서 알잖아요.
네.
그 유명한 말. 우승자는 하늘이 내린다.
음.
네.
운도 좀 따라줘야 돼 사실. 뭐 스타팅 포인트라든가 이런 것도 다
예.
그렇죠.
진짜.
음, 그렇죠. 뭐 빌드 같은 경우도 그렇고
예.
정찰운도 그렇고.
항상 예, 그렇죠.
예.
네.
항상 그 정찰운이 따라주면서 상대방의 기지를 보고 이 빌드를 정할 수는 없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스타 여신께서 누구에게 가호를 베풀지.
네.
자, 일단은 아, 이렇게 해서 일단 일곱 개 맵이 쓰이게 되겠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는 어, 약간 방식이 아, 일단은 그 사 강전에 올라온 선수들의 과정을 좀 보도록 하죠.
네.
이게 상어녀가 올라왔다라는 게 가장 큰 이슈가 좀 되더라고요.
그렇죠. 사실 그 A조에 있었던 아나 선수와 다린 선수의 경기만 하더라도 이제 상대 전적 부분에서 다린 선수가 아나 선수에게 그래도 많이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 저 거기다 첫 번째 경기를 다린 선수가 굉장히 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아나 선수가 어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게 아닌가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약간은 다린 선수의 진출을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셨었는데 바로 역습하면서 아나 선수가 삼 대 일로 먼저 올라갔던 부분이 B조에서 상어녀 선수가 보라 선수 잡는 순간 싹 사라졌어요.
예. 예. 웬걸? 네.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이게 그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진짜 묻히는 게 있어.
그
<laughs> 아무리 앞에서 좀 화려하게 해도
음,
네.
묻혀버리는 게 개봉작 같은 경우 그게 있잖아요. 뭐 한참 이렇게 그 어?
그렇죠. 예.
네.
게다가 또 이 좀 어느 정도의 그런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예.
네.
예, 그런 부분을 또 만회할 수 있는 것이 또 게임 아니겠습니까? 그런 변수들 상당히 많이 아, 좀 발생하지 않나 아, 싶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 강전의 대진표를 좀 보면은 여기에 스토리가 좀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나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준우승자고, 상어녀 같은 경우는 일단은 경험이 거의 없고 많은 분들이 아니겠지라고 했는데 여기 지금 그 이름을 떡하니 사 강 안에 올려놨고, 토스걸 서지수는 무패로 전승 우승하느냐, 정소윤 선수 같은 경우는 무관의 그런 어떤 불명예를 깨느냐.
네. 그렇죠. 말해 뭐해 <laughs> 정말. 네.
그러니까 사연이 다 있어요.
그렇죠. 스토리들이 다 있는 선수들이죠.
아, 복 받으신 거예요, 사랑e 해설위원은.
그쵸. 뭔가 시즌마다 또 이렇게 새로운 스토리가 나오는 부분이 시청자분들께는 어쨌든 또 기대감을 심어줄 거기 때문에 오늘 경기 진짜 기대가 됩니다.
예. 그렇지. 예. 그렇죠. 우리 방송국 놈들은 그거 있잖아.
저도.
이런 스토리가 있어야지 그 결승전 예고가 같은 거 할 때 자막 나가잖아.
예. 음.
뭐 이길 가능성이 이 점 육구 퍼센트 막 이런 거 나가고 해.
예.
그런 게 있거든.
<laughs>
네.
예.
예, 그렇죠. 예, 이 너무 뻔한 그런 이 멘트들은 잘 사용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예,
포장이가 좋아.
네.
그렇습니다.
뭐 이 좀 적대적으로 마-, 좀 만들어졌을 때는 막 슬퍼했었던 과거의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뭐
네.
제가 제일 잘 알죠.
별의별 일들, 예, 다, 이- 다 일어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게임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일단 비하인드 스토리부터가 굉장히 재밌게 깔려있는 오늘의 사 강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에, 꿈자리가 또 어땠는지 궁금하네요.
선수들의 꿈자리가 좀 더 중요하겠죠, 지금. 자, 아.
아니 그 본인의 꿈자리도. 자, 아나와 상어녀입니다.
<laughs> 네.
일단은 상어녀가 추첨을 통해서 맵 선택권이 먼저 있었어요. 옆에 보시면 그게 순서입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일 세트를 상어녀 선수가 먼저 이제 라르고를 픽을 해줬고요.
예.
이어서 아나 선수가 이제 뭐 투혼을 픽을 하자마자 상어녀 선수가 아, 너무 푸혼이 아니냐.
예.
프로토스에 너무 좋은 맵이다. 이렇게 하면서 본인은 이제 굿나잇을 선택을 해줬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어센션까지. 그리, 그리고 나서 이제 오 세트가 항상 이제 사, 뭐 팔 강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남은 ladder map 세 개 중에서 이제 추첨을 통해서 선정이 된 맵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좀 약간 큰 변수가 될 수 있을 게 일 세트를 이기느냐 지느냐.
네.
요게 이제 제가 그동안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다전제에서 일 경기를 이기는 선수가 최종적으로 이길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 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근데 아나는 그걸 거꾸로 했어요.
아니 그리고 엘에이에스엘이요.
예. 예.
유독 일 세트 이긴 선수가 못 이기는 경우도 많이 나와요.
어, 성차별.
네. <laughs> 어, 아, 그
예.
<laughs> 예, 예, 예.
LASL 내에서 실제로 그런 일이 좀 많이 일어났습니다.
자, 학익진을 펼쳐라. 그리고 여자 스타 팔 등을 일단 깼어요.
네, 드디어 이제 최소 사 등 확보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면 욕심을 좀 부려볼 만 하지 않습니까? 잃을 게 없어 이제.
그렇죠.
소원을 달성했으니까.
네.
사람 욕심은 원래 끝이 없습니다.
아, 야, 예.
예, 예, 이게 보통 일단 겸손한 사람들도 뭐 예를 들어서 아 저는 이번 뭐 사 강까지만 갈게요.
<laughs> 아, 그거 그렇긴 해. 아, 예.
근데 사 강 올라가면 눈이 이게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어, 좀 되네.
어, 이 정도면 결승도 한번 노려볼만 하겠는데 상어녀 선수의 머릿속에는 이미 지금 그런 생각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런데 일단은 저그전에 오십칠 승 이십삼 패가 있는 아나 선수와 그리고 토스전에 사십칠 승 사십사 패가 있까 승률은 일단은 아나 선수가 좀 더 높아요.
네. 그리고 굉장히 또 이제 제가 경기 전에 데이터를 좀 살펴봤는데 양 선수의 상대 전적이 상어녀 선수가 일, 아나 선수가 영이에요.
예. 예.
근데 이천십구 년 구월에 양 선수가 딱 한 게임을 해봤더라고요.
어, 내가 몇 살 때야? 내가 젊었을 때, 내가 사십 대 때네.
아, 그때도 늙으셨을 때예요. <laughs> 예.
<laughs> 야.
아 이건 팩트잖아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커버가 안 됩니다. 예. 아니, 예, 아니,
어, 열받네. 어, 킹 받네.
아니
예. <laughs> 웃어? 라고 하시려고 그랬죠. <laughs>
아이,
그게 재밌어. 넌 안 늙을 것 같아? 넌 늙어봤냐?
아이 뭐, <laughs> 아이 뭐 제가 더 나이 들어도 오라버님 그거보다 더 드실 거라서.
난 젊어봤거든.
<laughs>
에이, 경기 준비 빨리 되라. 시작부터 이거 가지고 그냥 빈정상하게. 에이. 준비됐답니다. 우리 가죠 그냥.
어우,
네.
자, 우리는
좋습니다.
네.
이렇습니다만 정말 긴장을 하고 진지하게 임하는 두 선수가 출발선상에 서 있습니다. 자, 오늘의 사 강의 첫 번째 경기 아나와 상어녀의 경기 라르고로 초대합니다.